자, 부등식의 해가 a보다 크거나 같고 b보다 작을 때 ab 값을 구하시오. 자, 절대값이 두 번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절대값 두 번을 풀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안에 절대값부터 먼저 풀어보겠습니다. 요 안에 절대값. 자, 이놈을 풀기 위해 가지고 일단 이 안에 0되는 x값을 기준으로 해서 양수, 음수를 나누셔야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x-3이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럼 x-3이 0보다 크거나 같다는 말은 x가 3보다 크다는 소리입니다. 그치? 자, 그러면 여기 만약에 3보다 큰 수를 주면 양수니까 그대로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그냥 풀어버린다면 절대값 4 마이너스 그대로 나오니까 일단 그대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대로 나오니까 x-3 이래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가 5보다 작다 이래 될 거고, 자, 이놈은 안에서 정리 한번 해보신다면 절대값 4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플러스 3이 절대값 5보다 작다 될 거고, 요거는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신다면 절대값 7 마이너스 x가 5보다 작거나 같다 이래 될 겁니다. 자, 근데 우리가 요거를 다시 이제 또 범위를 나눠 풀어야 되는데, 그렇게 풀면 복잡하니까 우리가 공식에서 이런 게 있습니다. 절대값 x가 a보다 작거나 같다 이래 돼 있으면 이걸 풀어버린다면 x 여기 a 그 다음에 이쪽에 마이너스 a 이렇게 공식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지? 그걸 이용하신다면 문제가 좀 쉬워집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도 역시나 마찬가지 그대로 풀어버린다면, 자, 7-x 쓰시고, 자, 절대값 그대로 벗기시고 5보다 작거나 같다. 그 다음에 반대쪽에 마이너스 5보다 이렇게 됩니다. 그죠? 자, 그런 다음에 우리가 x 구하니까 일단 7부터 없어져야 되니까 마이너스 7을 빼겠습니다. 빼버린 다음에 이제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7을 빼버린다면, 자, 여기는 마이너스 12가 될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x, 아, 여기 더 들어갑니다. 그리고 자, 7을 빼버린다면 얼마 됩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다. 그치? 자, 그래서 우리는 x를 구하기 때문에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합니다. 곱해버리면 부등호 방향이 바뀝니다. 자, x 이래 될 거고, 얘가 여기 오겠죠. 부등호 방향 바뀌면서 마이너스 2를 곱하니까 2 이래 될 거고, 여기도 마이너스 곱하면 부등호 방향 바뀌어서 이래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게 답이 아니고 우리는 이 범위가 나오기 위해 가지고는 이 범위 안에서 푸는 겁니다. 그치? 그래서 부등식은 반드시 수직선을 이용하시는 게 실수를 줄입니다. 자, 그러면 자, 한번 그려 보신다면, 자, 2부터 12까지니까 2부터 얼마까지? 12까지 이래 됩니다. 자, 이렇게 되는데 우리는 어떤 범위에서 이 범위를 찾는다? x가 3보다 큰 범위에 찾았습니다. 그러면 3은 여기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이렇게 오셔가지고 이 범위가 답입니다. 두 번 칠해지는 부분이야. 그래서 최종적인 여기에서 답은 1번에서 답은 그러므로 얼마? X는 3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12보다 작거나 같다. 이것을 1번에서 답으로 선택하셔야 됩니다. 자, 아직 끝난 게 아니지, 그지? 두 번째는 이제 또 뭘 하셔야 됩니까? 두 번째는 x-3이 뭐 0보다 작다, 음수일 때 생각하셔야 되지, 그지? 자, 그러면 얘는 x가 얼마보다 작습니까? 3보다 작습니다. 뭐 음수라면, 자, 여기 3보다 작은 2 같은 거 여기가 음수로 나오지, 그지? 그럼 나오면서 뭐 달고 놔야 됩니까? 마이너스를 달고 놔야 됩니다. 자, 일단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4에 요 마이너스는 본래 있었던 거고, 그 다음에 x-3이 절대값을 벗고 나오면서 뭐 달고 나와야 되냐, 그러면 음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달고 나온다고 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5보다 작거나 같다 이래 될 거고, 자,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부호 처리하셔야 되겠다, 그지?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부호 처리하시면 어떻게 됩니까? 4 플러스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3 이래 될 겁니다. 3 이렇게 처리가 될 거고, 얘가 5보다 작거나 같다. 자, 안에 거 갈래 풀어가 전개해 보신다면 이놈은 전개하시면 어떻게 됩니까? 자, 절대값 x가 있고 전개하시면 플러스 1 이렇게 될 겁니다. 가 5보다 작거나 같다. 자, 이놈 역시 아까 이 공식을 이용해가지고 그대로 풀어버리면 됩니다. 자, 그러면 풀어버린다면 x 플러스 1이 5보다 작거나 같다 될 거고, 반대쪽에 마이너스 5 이렇게 나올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 x 구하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꼭 빼주면 되겠지, 그지? 그래서 빼버린다면 마이너스 6이 될 거고, 여기서 뺍니다. 그럼 x가 될 거고, 빼버리면 얼마 나옵니까? 4가 될 겁니다. 역시나 얘를 답으로 선택하시면 안 됩니다. 이 답이 나오기 위해 가지고 우리가 이 조건 안에서 나왔습니다. 그지? 그래서 이놈 역시도 이제 부등식 수직선을 그리셔가지고 표시하셔야 됩니다. 자, 3보다 작다 되고, 자, 일단 요거부터 먼저 표시하겠습니다. 마이너스 6부터 얼마까지? 4까지 이래 됩니다. 4까지. 그러면 이렇게 표현될 거고, 근데 이 답은 x가 3보다 작다 해서 나왔습니다. 그럼 3보다 작으면 여긴 등호 안 들어갑니다. 그치? 이렇게 갑니다. 그럼 두 번 겹친 이 부분이 답일 겁니다. 자, 그래서 2번에서 얻을 수 있는 답은 x가 마이너스 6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3보다는 뭐하다? 작다 이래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1번과 2번에 이번에는 자, 한번 그려보신다면 이래 될 겁니다. 그려보신다면 마이너스 6부터 얼마까지? 3이 안 들어갔습니다. 그지? 안 들어가고, 그 다음에 얘는 3 들어가면서 12까지, 그지? 그럼 안 들어갔던 부분 여기가 뭐 됩니까? 이 부분을 안 들어갔던 이 부분이 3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올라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얼마까지? 12까지 이래 됩니다. 그럼 이때는 이게 이 범위가 전부 다 답이 됩니다. 그래서 x는 얼마부터 마이너스 6보다 크거나 같고 얼마보다 12보다 작거나 같다 이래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요 놈과 비교를 하신다면 a가 되는 놈이 얘가 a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얘가 뭐가 됩니까? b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구하라 하는 게 a 더하기 b니까 두 개를 더하라 그랬지, 그지? 그래서 6에다가 마이너스 6에다가 12를 더하시면 얼마? 6을 답으로 적어주시면 됩니다.